자, 다음은 현주님으로 넘어가 볼게요. 제가 좀 생각을 해볼게요. 아니 근데 이분도 뭐라고 하고 싶긴 한데 너무 꾸준히. 아니야, 기다려봐. <clears throat> 팬 채널을 팠으면 맨날 맨날 클립을 따다가 올려야지. 일주일에 하나는 너무 적은 거 아니게? 응? 응? 보통 클립 채널은 하루에 하나를 올리는데 왜 일주일에 하나밖에 안 올릴까? 응? 이게 근데 그것도 감지덕지해서 사실 할 말 없긴 한. <clears throat> 이거를 조금 더 애들링을 잘 몰라서. 아니, 올릴 게 없다고? 하나만 한번 봐볼까?
에보리 찾아보라고? 어딨어? 아, 너무 예쁘잖아!
아, 로그인 안 되네.
아이. 아! 와, 이거를!
컷 편집이 좀 더 필요하겠다. 이거 화면 이렇게 확대하는 것도 좀 공부하고 화면 흔드는 것도 좀 공부하고, 어? 내가 나중에 채널 몇 개 알려줄 테니까 거기서 한번 공부해봐요. 프리미어 지금 켜보고 알려줄 수도 있긴 한데 지금 뭐 펭키리누키 채널에다가 무슨 훈수를 두고 있냐고? 닥쳐. <clears throat> 앞으로는 뭐 영상 하루에 한 개 정도는 올려야 되지 않겠어? 3일에 한 개 정도는 올려야 되지 않겠어? 응? 올려야 되지 않겠냐고. 이거 올린다고? <laughs> 정적인 영상도 요즘은 좀 인기가 많은데 헤가 채널은 살짝 정신이 없는 게 조금 더 인기가 많은 것 같기도 하고 헤가 자체가 정신이 없기도 하고, 그니까 정신없는 편집을 조금 더 선호한다고 해야 하나? 그니까 아니 그리고 내가 또 할 말이 하나 있는데, 내가 분명히 치이카와 옷을 부탁했는데 쿠션을 핑크 베개를 사오면, 물론 내가 베개가 없어가지고 정말 다행이긴 한데 <laughs> 내가 옷이 요즘 옷이 없어가지고 치이카와 옷 좀 사다 달라고 본인이 이거 갖고 싶은 거 있냐고 물어봐가지고 내가 치이카와 이거 옷 사달라고 아니면 잠옷이나 위에 걸치는 옷 사달라고 했는데 핑크 베개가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온 거예요? 가는 길에 핑크 베개가 보인 거예요? 아 이거 헤가 주면 좋아하겠다 해가지고 골라서 산 거냐고. 내가 분명 옷 사달라고 했잖아. 무슨 베개야 베개는. 물론 집에 베개가 지금 없어가지고 마침 잘 되긴 했는데 나는 옷이 더 갖고 싶었단 말이야. 옷이 더 좋단 말이야. 아, 치이카와 사줘. 베개 말고 옷 사달라고! 옷이 없단 말이야. 이딴 거 너무 좋단 말이야. 치카와! 아! 치카와! 치카와 사줘! 치카와 옷 사줘! <laughs> 보고 올 정도로 세게는 못하겠고 치카와 옷 내놓으세요. <laughs> 내가 열심히 하라고 폰트랑 내 소스랑 다 보내줬는데 편집 채널 더 열심히 해야지. 그렇지 않겠어? 어? 이거 더 열심히 하세요. 열심히 안 하면 엉덩이 때리겠습니다. 끝. 다음 넘어가겠습니다.